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무경영아카데미의 김기동 회계사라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 회계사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대비 기본종합반 과목 설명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재무회계를 담당하고 있고요. 잘 아시는 것처럼 재무회계는 중급회계와 고급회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교재 가지고 제가 강의를 진행하게 될 거고요. 어, 먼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어, 회계사 시험 제도가 약간 개편이 되죠. 근데 설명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들으셨겠지만 어, 중급회계, 고급회계, 재무회계 부분은 개정되는 부분이 없어요. 이 차 시험 부분 같은 경우에 중급회계 과목과 고급회계 과목이 쪼개져 가지고 이제 시험을 두 과목으로 치른다는 거 말고는 어차피 점수 배점 합계도 중급회계 백 점, 고급회계 오십 점, 백오십 점으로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다만 한 과목으로 뭉쳐있던 걸 두 과목으로 쪼개가지고 개별 채점을 한다는 거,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이천이십오 년 대비로 과목 진행한다 하더라도 과거 강의와 뭐 다르게 강의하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과거에도 중급 기본 강의 같은 경우, 고급 기본 강의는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처음 공부하는 과목이다 보니까 상당히 자세하게 설명을 했거든요. 올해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음, 회계원리밖에 수업 들은 적이 없다. 중급회계, 고급회계 한 번도 기본 강의 들어본 적도 없다. 그런 수험생들을 상대로 제가 강의를 진행하게 될 거예요. 물론 종합반이다 보니까 중급회계 부분은 선수학습이 돼 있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학교에서 수업을 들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수업 목적으로 제 강의를 또 들었을 부분도 있겠지만 항상 저는 제 기본 강의를 처음 듣는다 생각하고 강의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중급회계 처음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의를 진행하는 거니까 상당히 자세하게 제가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뭐 수업 관련해 가지고 선수학습이 좀 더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거는 회계원리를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교재는 제가 이 강의를 가지고 이 교재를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기본 강의 같은 경우는 중급회계 기본서 일 권, 이 권이고요. 고급회계 기본서 이렇게 강의를 진행합니다. 중급회계는 여러분 수업 시작하셔가지고 첫날부터, 종합반 처음 시작하셔가지고 첫날부터 제가 강의를 진행하게 될 거고요. 중급회계 끝난다고 해가지고 바로 고급회계로 들어가지는 않아요. 고급회계는 이 종합반 마지막 과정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일단 중급회계라고 돼 있고 고급회계라고 돼 있는데 한 번도 수업을 들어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차이점을 좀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중급회계는 고급회계와 이 난이도를 가지고 구분하는 건 아니에요. 난이도가 이게 뭐 중급 정도의 난이도고 고급 정도의 난이도가 아니라 서로 다루는 테마가 좀 달라요. 중급회계는 하나의 기업이 한 개의 통화인 우리나라 통화를 가지고 거래하는 걸 분석하는 거고요. 그럼 고급회계는 두 개 이상의 기업이 두 개 이상의 통화를 가지고 거래하는 거예요. 음, 두 개 이상의 기업. 그래서 합병 회계처리도 공부하고 또 연결 회계처리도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게 될 거고요. 두 개의 통화, 원화가 아닌 다른 통화 가지고 거래했을 때 이걸 원화로 어떻게 바꿔서 회계처리하고 재무제표 작성하는 건지, 두 개의 기업, 두 개 이상의 기업과 두 개의 통화를 가지고 조금 중급 회계랑 다른 테마를 공부하는 게 고급 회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제목만 가지고 본다면 난이도가 고급회계가 되게 어려울 것처럼 보이지만 고급회계는 중급회계보다 훨씬 더 폭이 작고 쉬워요. 그런데 다만 바로 수업을 하지 않는 이유가 중급회계 공부를 하시고 여러분들이 세법도 좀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재무관리도 공부를 하시고 그런 상태에서 배경지식을 갖고 고급회계로 들어오면 두 개의 기업, 그 다음에 두 개의 통화가 어떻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건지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명확하게 공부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다른 과목 다 공부하시고 마지막 과정으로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교재는요, 이 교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중급회계, 고급회계, 기본서 같은 경우에는 이 년마다 한 번씩 개정을 하거든요. 이게 기준에 확실하게 변화가 있으면 제가 매년 개정판을 새로 내게 되는, 내게 되는 건데, 근데 이 기준의 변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개정판을 내면 여러분들이 매년 책을 바꾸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좀 부담감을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이 년에 한 번 제가 개정판을 출간을 하고 있고요. 이 책은 제가 작년 초에 출간한 책이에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니까 이천이십삼 년, 아, 작년 초가 아니라 올해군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삼 년 초에 출간을 해가지고 이천이십삼 년도에 강의를 한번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 초부터 제가 강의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교재, 똑같은 표지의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대로 오시면 되는 거고요. 없으신 분들은 구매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오시면 음, 중급회계, 그 다음에 고급회계 기본 강의 저한테 들으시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강의만 하는 게 아니라 요거 이용해가지고 나중에 제가 뭐 심화반 강의도 진행을 할 거고, 또 객관식반 강의도 진행을 할 거고, 또 이 차 강의도 진행을 할 거니까 중급회계, 그 다음에 뭐 객관식 회계, 그 다음에 연습서 이 차 회계까지 저한테 수업을 다 들으시면 됩니다. 뭐 제가 기본 강의하고 객관식 분들 다른 분들이 강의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쭉 여러분들 끌고 마지막 이 차 시험 최종 합격까지 요 교재와 그 다음에 객관식, 그 다음에 주관식 연습서 교재를 가지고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처음 공부하시는 거다 보니까 많이 좀 불안하기도 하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 건지 많이 걱정도 되기도 할 거예요. 그런 측면으로 볼 때 종합반 선택은 되게 좋은 거죠. 왜냐면 주변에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이 친구들 어떻게 공부하는지도 여러분들이 어, 보면서 좀, 어, 용기도 받을 수 있고 좀 이렇게 동기부여도 받을 수가 있죠. 공부 잘하는 친구가 옆에 있으면 공부 잘하는 친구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참고할 수도 있고, 또 공부를 많이 안 하는 친구가 또 있으면 또 그 친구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배우는 게 있기 때문에 뭐 기본적인 공부 자세 같은 것들 배울 수가 있기 때문에 함께 하셔가지고 수업을 들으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합니다. 특히나 이 기본 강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직 학습 준비가 안 돼 있고 또 어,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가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셔서 대학교 가셨을 텐데 대학교 가셔가지고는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신 적이 없을 거기 때문에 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차근차근 공부하는 연습이 좀 안 돼 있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본 강의는 실강을 들으시면서 공부하는 게 여러분들이 가장 좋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수십 년간, 제가 벌써 강의 시작한 지가 이십 년이 훨씬 넘었거든요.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어떤 부분이 좀 많이 힘들어하시고 또 어떤 부분은 좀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는지를 키포인트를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여러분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좀 빠르게 넘어가고요. 많이 여러분들 혼자 공부하기 어려우신 부분들은 좀 제가 자세하게 강의를 해가지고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제가 작년도에 기본 강의 진행한 거 보니까요. 중급회계 일 권, 이 권 이게 양이 좀 많거든요. 아무래도 기본 강의다 보니까 제가 설명을 좀 자세하게 하는 부분들이 조금 중간중간에 많이 있어요. 작년에 강의한 거 보니까 사십오 회 강의를 진행했더라고요. 계획표에 나와 있는 강의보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여러분 일정 봐가지고 조금 수월한 시간에 보강하고, 보강, 보충 강의를 좀 추가해가지고 강의를 한 마흔다섯 번 정도 진행을 하게 될 계획입니다. 고급 회계 강의도 한 열세 번에서 열네 번 정도 강의를 진행해가지고 제가 마무리를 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저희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요. 처음 저랑 만나가지고 제가 첫날부터 열심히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남은 시간 동안 여러분들은 학원에서 열어드리는 회계원리가 있거든요. 그 회계원리, 물론 제 강의 열어드릴 거니까 회계원리 강의 선수학습 하시고요. 그 다음에 회계원리 공부하시고 중급 회계로 저랑 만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목 설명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종합반 시작하는 날, 첫날 오전에 보고요. 한번 같이 그때부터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